쟁점되는 부분까지만 우선 뭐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제일 먼저는 공인중개사가 두 명이었다는 거. 임대인, 임차인. 왜 그러냐면 한 명이 공인중개사를 해버리면 이분들이 공제회에서 가입한 한도가 1억밖에 안 됩니다. 근데 이제 두 명이라고 하면은 플러스 1억이 되기 때문에 배상 한도를 최대한 높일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은 이제 상대방 공인중개사만 문제 삼거나 한 명만 문제 삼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. 이거 많이 놓치는데 두 명 다 같이 문제 삼아서 상한을 높일 수가 있다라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립니다. 각각 1억 원씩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그 중개사의 과실이 인정될 수 있겠느냐. 어차피 스스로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이게 최근에 법이 개정돼서 주민등록 동사무소를 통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그걸 떼어볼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2020년도 최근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제 공인중개사라 하더라도 선순위 임차인이 몇 명이 있는지 보증금이 합계액이 얼마 있는지는 파악이 되지가 않습니다. 그럼 결국 임대인한테 물어봐서 파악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거 가지고 과실이라고 할 수 있겠냐, 이게 쟁점이 되는 경우죠. 그리고 또